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러스트레이터 이영지라고 합니다. 책이랑 타판은 굉장히 많은데요. 저한테 의미 있었던 작품 중에 도서출판 점자라는 출판사에서 나온 멸치의 꿈, 그리고 달팽이의 숲속 놀이터, 반대로 서커스라는 동화책 위주로 발간을 했었어요. 일러스트를 한 단어로 축약해서 말하기는 조금 어렵겠지만, 일러스트는 이제 그림, 우리가 평상시에 많이 접하는 그림 회화와 많이 맞닿아 있는 작업이고요. 그리고 다른 점이 있다면 글을 그림으로 표현해서 글에서 풍겨 나오는 느낌이나 분위기 그런 것을 그림으로 다시 재탄생시킨다는 점에서 조금 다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일러스트는 글과는 별개로 그림 안에서의 상상력이 굉장히 중요한 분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꼭 그림이라고 해서 연필을 붙잡고 종이에다가 그림 그리는 연습을 하루에 4시간 이상 해라 이렇게 정해진 룰은 없고요. 책을 평상시에 많이 읽고, 그리고 평소에 생활할 때 있어서 그냥 무심하게 지나가기보다는 하나하나에 관심을 가지고 관찰하면서 그거에 몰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림을 그릴 때 있어서 연필이랑 지우개랑 종이를 쉽게 떠올리잖아요. 근데 그런 이유는 가장 접하기 쉬운 재료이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본인에게 가장 편한 재료가 무엇인지부터 이것저것 체험하면서 재료를 찾는 게 첫걸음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떤 작가는 젓가락에 물감을 찍어서 드로잉으로 자기를 표현하기도 하고, 어떤 작가는 사진 위에 자기가 직접 그림을 컴퓨터로 그리면서 표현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자기 안에 가장 편안한, 자기가 평소에 접할 수 있는 가장 편안한 재료로 시작을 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예를 들어서 저는 컴퓨터가 좀 편하거든요. 하지만 스케치는 연필이랑 지우개가 편하기 때문에 스케치는 연필을 하고 지우개를 써서 스케치를 하고, 그 이후에 그거를 사진을 찍어서 컴퓨터 안에서 채색을 하거나 수정을 하거나 하는 기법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재밌고 단순하게 그리고자 한다면 그 안에 약간의 자기의 경험을 집어넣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글 안에도 이야기가 있지만 그림을 봤을 때도 그 이야기가 전달이 되면서 그 안에 자기의 경험을 싣는 게 더 재밌는 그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뭐 예를 들어서 자동차를 그렸는데 그 안에 돼지가 타고 있는 트럭을 평소에 보고 눈여겨보고 그게 기억에 남았다면 돼지들이 그 자동차 위에 쌓여져서 케이크처럼 가는 모습을 상상한다거나 아니면은 그냥 일상의 자연물을 봤을 때 자기가 그 자연물을 봤을 때 느꼈던 그런 감상이나 아니면 일기를 그림 안에 담는 게 재미있고 재미있는 그림이 될 것 같아요. 네. 산유화라는 시를 읽고 그림을 그려볼 건데요. 이제 전체적인 시의 분위기가 약간 쓸쓸하면서 외롭지만 그 가는 봄을 그리워하면서 다시 오는 봄에 대한 희망을 약간 품고 있는 그런 느낌이어서 꽃과 새와 그거 새의 그 작가의 마음을 이입한 그런 풍경을 그려볼 거고요. 색감은 약간 쓸쓸하지만 그 꽃에 알록달록하고 이제 지나가 버릴 봄이지, 아쉬운 봄이지만 그 봄을 다시 찾아올 거라는 희망을 갖고 있는 작가의 마음을 약간 꽃에 알록달록한 그런 색감으로 표현해 볼까 해요. 그래서 일단은 배경에 멀리 보이는 산의 배경을 그려줄 거고, 그리고 앞쪽에는 새와 꽃나무에 앉아있는 새, 산새를 그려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마치 작가가 꽃나무 위에 앉아서 새의 마음이 돼서 꽃을 감상하는 그런 느낌으로 풍경을 그려주려고 해요. 그래서 멀리 산이 보이고 그 앞에 개천이 흐르고 있고, 그리고 산새가 나무 위에 앉아있는 느낌으로 저는 물감이랑 연필이랑 지우개를 사용해서 사람들이 기본이라고 말하는 그 재료를 사용해서 그림을 그려줄 거고요. 보통 수채화랑 색연필을 사용하기 때문에 제가 이번엔 물감을 사용해서 그림을 그릴 건데, 수채화를 사용해서 그림을 그릴 때는 연필에 선이 잘 보이지 않는 선에서 너무 진하지 않게 그리는 게 좋거든요. 나중에 그림 그리고 나서 연필선이 도드라지면 별로 예쁘지가 않아서, 그래서 대충의 위치만 잡아줄 거고, 이 앞에 산새가 있고 작은 산새가 앞에 있으니까 커 보이고 그 멀리 원근감이 있어 보이게 멀리 있는 산을 넣었고요. 그리고 이 주제 옆에 여기가 약간 허전하니까 이쪽에 알록달록한 풀이 섞여 있는 그런 꽃나무를 살짝 넣어줄 거고, 여기에는 이제 꽃잎들이 있는 것을 그려주려고 합니다. 또 그림을 그릴 때 내가 저 형태를 어떻게 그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그 사진을 보고 나서 그림을 보지 않기 때문에 전체적인 비율만 잘 살리면 그렇게 틀려 보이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형태나 형태가 어긋나는 거에 너무 신경 쓰지 않고 그림을 그리셨으면 좋겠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진하게 넣지 말고 물을 사용해서 농도를 살짝 진하게 줬다가 살짝 빼기도 하면서 강조해야 될 부분이 새의 얼굴이지 꼬리는 아니잖아요. 그런 거를 생각하면서 채색을 연하게 해주세요.
저는 이제 새의 모습을 사전에 사진을 보고 그걸 기억한 이미지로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전혀 떠오르지가 않는다 하면 사진을 옆에다 두고 그리셔도 돼요. 근데 꼭 그 형태랑 똑같이 그리려고 노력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머릿속에 남아있는 형태를 그림에 표현하는 게 느낌이 더 좋을 때도 있거든요. 이런 자연물을 그릴 때 특히 동물이나 사람을 그릴 때는 눈이 되게 중요해요. 사람을 처음 볼 때도 사람이 눈을 보게 되잖아요. 그림이 조금 작아서 눈에 묘사를 많이 할 수는 없는데 눈을 그냥 동그랗게 딱 찍어주지만 마시고 눈에 빛나는 부분을 살짝 남겨놓고 칠하는 게 좋아요. 부분이 있는데 구도에는 좀 전문가처럼 구도를 잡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다면 주제와 부주제 이렇게 나눠서 구도를 잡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래서 주제를 가운데 딱 하니 그리고 그 다음에 다 흐릿하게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한데 약간 삼각구도라는 게 있거든요. 주제가 나오고 그다음에 부주제가 나오고 그다음에 삼주제가 나오는 걸 삼각구도라고 하는데 구도가 뭔지 모르겠다 하면 먼저 1주제를 그려주고 그 다음에 2번 주제를 그려주고 1번 주제보다는 살짝 덜 강조해서 그려주고 3번 주제를 멀리 보이게 배치해주는 게 좀 안정감 있고 쉽게 구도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이니까 그렇게 응용해가지고 그림을 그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묘사가 더 자세히 들어가지는 않고 전체적으로 그림을 이제 그려봤어요. 그래서 하늘에 이렇게 격자무늬를 제가 그냥 즉흥적으로 넣었는데 꼭 그렇지 않고 하얗게 놔두거나 아니면 파란색으로 진하게 채우거나 그렇게 하는 거는 본인이 원하는 대로 그려주면 될 것 같고, 마지막에 더 심도 있게 완성을 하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마른 뒤에, 그림이 마른 뒤에 이렇게 색연필로 얇게 깔아줘도 그 위에 완성도가 있게 그림이 나오거든요. 그런 방법으로 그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시 안에서 나오는 산새가 이제 꽃나무 위에 앉아있는 모습을 풍경으로 해서 이제 꽃이 지는 모습을 같이 담아봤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좀 더 묘사를 하거나 아니면은 자기의 다른 어떤 이미지를 넣고 싶다 하면 나중에 컴퓨터를 이용하거나 스캔 후에 컴퓨터를 이용하거나 아니면은 다른 변화를 주는 것도 좋겠고요. 수채화가 다루는 게 익숙하지 않다고 해도 그 전체적으로 색감이나 이런 분위기 위주로 그림을 그리는 것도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